한국이 케냐보다 농업이 뛰어나다고요?
All right, on to our weekly feature, Citizen Planet and Kaleche. Did you know that Kenya is Africa's leading avocado exporter?
한국은 사람 죽이는 무기나 만드는 야만적인 나라죠. 그리고 케냐는 적도 바로 아래 위치한 농업 천국인데 춥고 작은 한반도에서 제대로 된 농사가 될 리 없잖아요.
If you didn't know, now you know.
하지만 제가 한국에서 직접 본 새콤달콤한 이것을 맛본 순간 평생 농업에 몸담았던 제가 완전히 뒤바뀌고 말았습니다. 네, 맞아요. 한국이 최고입니다. 지금부터 제가 직접 경험한 이야기를 들려드리죠. 더 많은 사람들에게 한국을 알리고 싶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그럼 사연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무케시 왕가리입니다. 케냐 농경부에서 이십 년 동안 차관을 지냈고 지금은 동아프리카 농업연구소의 수석연구원으로 일하고 있어요. 아프리카 대륙 전체를 돌아다니며 농업 기술을 연구해온 저에게 누군가 한국이 케냐보다 농업이 뛰어나다고 말한다면 정말 웃음이 나올 뿐입니다. 케냐는 적도 바로 아래에 위치한 축복받은 땅이에요. 일 년 내내 따뜻한 햇살과 적당한 강수량, 그리고 비옥한 화산토가 있죠. 저희 조상들은 수천 년 동안 이 땅에서 농사를 지어왔어요. 커피, 차, 옥수수, 콩류까지. 세계 최고 품질의 농산물들이 케냐에서 나온다는 걸 모르시나요? 한국이라는 나라는 물론 경제적으로 발전했다는 건 인정합니다. 하지만 농업은 완전히 다른 이야기죠. 춥고 작은 땅에서, 그것도 사계절이 있는 불안정한 기후에서 제대로 된 농업이 가능할까요? 저는 솔직히 의문스럽습니다. 특히 빨간 열대 작물 같은 건 더욱 그래요. 이런 작물들은 따뜻하고 건조한 기후를 좋아하는데 습하고 추운 한국에서 어떻게 제대로 키울 수 있겠어요? 저희 케냐는 일 년 내내 이런 작물들을 재배할 수 있는 완벽한 환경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얼마 전 믿기 어려운 제안을 받았어요. 한국농촌진흥청에서 케냐에 농업 기술을 전수해주겠다는 거였습니다. 케이에이에프에이씨아이라는 프로젝트를 통해서 말이에요. 처음엔 정말 황당했어요. 우리가 한국에게 농업을 가르쳐줘야 할 입장인데 거꾸로 그들이 우리에게 가르치겠다니요? 동료들도 모두 비슷한 반응이었어요. 에티오피아 농업부 관료들은 대놓고 비웃었죠. 한국이 농업을 가르친다고? 그들은 김치나 만들어 먹으면서 살던 사람들 아니야? 하면서 말입니다. 하지만 무언가 이상했어요. 왜 한국이 이런 제안을 했을까요? 자신 없으면 나서지도 않았을 텐데. 그리고 제가 조사해본 바로는 한국이 케냐의 농작물 생산량을 현재 일 에이커당 팔 점 팔 톤에서 이십 톤까지 늘릴 수 있다고 주장하더군요. 이건 정말 말도 안 되는 소리였어요. 하지만 호기심이 생겼습니다. 정말로 한국이 무슨 비법이라도 있는 걸까요? 그날 오후 나이로비에 있는 케이에이엘알오 본부에서 긴급회의가 열렸어요. 한국 측에서 보낸 공식 제안서를 검토하는 자리였습니다.
회의실에는 케냐, 에티오피아, 우간다에서 온 농업 전문가들이 모여 있었죠. 에티오피아 농업부의 테페라 박사가 제안서를 던지면서 말했어요. 이걸 진짜 심각하게 받아들여야 하나요? 한국이 우리에게 농업을 가르치겠다니 정말 웃기는 일이네요. 다른 사람들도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우간다에서 온 무세베니 교수도 비슷한 반응이었어요. 한국은 반도체나 자동차는 잘 만들지 모르지만 농업은 우리가 훨씬 앞서 있죠. 저도 솔직히 같은 생각이었어요. 케냐는 세계에서 차와 커피를 가장 잘 재배하는 나라 중 하나입니다. 우리의 농업 기술은 수천 년의 경험과 완벽한 자연환경에서 나온 거예요. 한국 같은 추운 나라에서 무엇을 배울 게 있겠어요? 하지만 제안서에 적힌 숫자들이 계속 머릿속을 맴돌았습니다. 일 에이커당 이십 톤이라니. 현재 케냐의 평균 생산량이 팔 점 팔 톤인데 정말로 두 배 이상 늘릴 수 있다는 건가요? 그것도 같은 땅에서 말이에요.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만약 여러분이 저와 같은 상황에 있다면 이런 제안을 받아들이시겠어요? 아니면 거절하시겠어요? 회의는 점점 격렬해졌어요. 테페라 박사는 목소리를 높이며 말했습니다. 한국이 우리보다 농업을 잘한다고요? 그들의 땅은 우리 케냐의 십분의 일도 안 되는데 어떻게 우리를 가르치겠다는 거죠? 그때 케이에이엘알오의 수석 연구원인 무라게 박사가 조용히 말했어요. 하지만 이 프로젝트에는 십만 달러의 연구비도 포함되어 있어요. 그리고 한국이 제시한 기술들을 보면 온실 기술, 드립관개 시스템, 토양 개량제까지 포함되어 있습니다. 저는 그 순간 갑자기 궁금해졌어요. 정말로 한국이 무슨 특별한 기술을 가지고 있는 걸까요? 아니면 그냥 돈으로 우리를 유혹하려는 건가요? 그럼 누가 가서 확인해 볼 건가요? 무라게 박사가 물었습니다. 회의실이 조용해졌어요. 모두가 서로를 쳐다보고 있었죠. 그때 저도 모르게 손을 들었습니다. 제가 가보겠습니다. 모든 시선이 저에게 집중됐어요. 테페라 박사가 놀란 표정으로 물었어요. 정말요? 무케시, 당신이 직접 가겠다고요? 네, 제가 가서 직접 확인해 보겠어요. 한국이 정말로 우리보다 뛰어난 농업 기술을 가지고 있는지 말이에요. 사실 저는 한국의 기술이 우리보다 뛰어날 리 없다고 확신했어요. 오히려 가서 그들의 한계를 확인하고 돌아와서 이런 헛된 제안을 정리해버리려는 마음이었습니다. 하지만 마음 한편으로는 이미 작은 호기심이 싹트고 있었죠. 혹시나 하는 마음이 말이에요. 회의가 끝난 후 저는 곧장 사무실로 돌아가서 한국에 대해 본격적으로 조사를 시작했어요. 솔직히 말하면 한국의 허점을 찾아서 이 터무니없는 제안을 논리적으로 반박하려는 마음이었습니다.
인터넷을 뒤지면서 한국의 농업 현황을 찾아봤어요. 그런데 조사하면 할수록 의외의 사실들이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한국의 국토 면적은 케냐의 육분의 일에 불과한데 농업기술 특허 출원 건수가 세계 상위권이더군요. 특히 놀라웠던 건 한국의 스마트팜 기술이었어요. 온실에서 인공지능과 센서를 이용해 농작물을 기른다는 내용을 보면서 처음엔 과장된 광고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국제농업학술지에 실린 논문들을 보니 실제 데이터들이 있더군요. 일 평방미터당 토마토 생산량이 육십 킬로그램. 저는 눈을 의심했어요. 케냐에서는 상상도 할 수 없는 수치였거든요. 하지만 네덜란드, 독일 같은 선진국들도 한국의 농업 기술을 도입하고 있다는 기사들이 계속 나왔어요. 더 충격적인 건 한국이 이미 여러 아프리카 국가에서 농업 프로젝트를 성공시켰다는 사실이었습니다. 가나에서는 쌀 생산량을 삼 배로 늘렸고 에티오피아에서는 감자 재배에서 놀라운 성과를 거뒀다고 하더군요. 저는 점점 혼란스러워졌어요. 정말로 한국이 이런 기술을 가지고 있는 건가? 아니면 과장된 선전인 건가? 일주일 동안 밤낮으로 자료를 찾아보면서 저는 한 가지 결론에 도달했습니다. 직접 가서 확인해 봐야겠다는 거였어요. 이론만으로는 믿을 수 없었거든요. 비행기표를 예약하면서도 마음은 복잡했어요. 한편으로는 한국의 기술이 과장된 것일 거라는 확신이 있었지만 다른 한편으로는 왠지 모를 불안감이 들었습니다. 혹시 정말로 제가 모르는 뭔가가 있는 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말이에요. 케냐를 떠나는 날 아침 공항에서 테페라 박사가 전화를 걸어왔어요. 무케시, 정말 가는 거야? 시간 낭비하지 말고 그냥 거절하라고 해. 직접 보고 판단하겠어요. 만약 한국이 허풍을 떠는 거라면 확실하게 증거를 가지고 돌아오겠습니다. 열네 시간의 긴 비행 끝에 인천국제공항에 도착했을 때 첫 번째 충격이 기다리고 있었어요. 공항 자체가 하나의 거대한 도시 같았습니다. 케냐의 조모 케냐타 공항과는 비교가 안 될 정도로 크고 현대적이었죠. 자동으로 움직이는 보도, 곳곳에 설치된 디지털 안내판, 그리고 무엇보다 모든 시설이 깔끔하고 체계적으로 운영되고 있었어요. 이 정도 인프라를 가진 나라라면 혹시 농업도? 김현우 박사가 마중을 나왔습니다. 한국농촌진흥청 스마트팜 연구팀장이라고 소개하더군요. 생각보다 젊어 보이는 사람이었어요. 무케시 박사님, 먼 길 오시느라 고생하셨습니다. 내일부터 저희 시설을 보여드리겠어요. 공항에서 호텔로 가는 길에서도 계속 놀라는 일들이 이어졌어요. 도로 인프라, 건물들, 그리고 무엇보다 모든 게 질서정연하게 돌아가고 있었습니다. 호텔에 도착해서 혼자 있을 때 저는 조용히 생각해봤어요.
혹시 내가 한국을 너무 과소평가했던 건 아닐까? 하지만 여전히 농업만큼은 케냐가 앞선다는 확신이 있었습니다. 호텔에서 하룻밤을 보내고 다음날 아침 일찍 농업기술센터로 향했습니다. 서울 외곽에 위치한 이 센터는 정말 거대했어요. 하지만 제가 정말 놀란 건 건물 크기가 아니라 다른 것이었습니다. 이게 진짜 농장인가요? 저는 말문이 막혔어요. 거대한 유리 건물 안에서 식물들이 자라고 있었는데 흙이 전혀 보이지 않았거든요. 대신 하얀 파이프들 사이로 뿌리들이 자라고 있었습니다. 김현우 박사가 웃으면서 설명했어요. 이게 수경재배 시스템이에요. 흙 대신 영양분이 든 물로 식물을 기르는 거죠. 여기서는 날씨나 계절에 상관없이 일 년 내내 농사를 지을 수 있어요. 제가 예상했던 한국의 한계를 찾으려던 마음이 흔들리기 시작했어요. 흙 없이 농사를 짓는다고? 이게 정말 가능한 일인가? 하지만 눈앞에 펼쳐진 광경은 부정할 수 없었습니다. 푸르고 건강해 보이는 식물들이 정말로 자라고 있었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하면 비용이 엄청 많이 들 것 같은데요? 제가 물었습니다. 처음 시설 구축할 때는 비용이 들지만 장기적으로 보면 훨씬 효율적이에요. 물 사용량은 기존 농법의 십분의 일 정도고 농약도 거의 쓰지 않거든요. 그리고 생산량은? 김현우 박사가 잠시 멈췄어요. 직접 보시는 게 나을 것 같네요. 온실 안으로 들어가자 정말 신기한 광경이 펼쳐졌어요. 식물들이 일정한 간격으로 깔끔하게 정렬되어 있고 곳곳에 센서들이 달려 있었습니다. 온도, 습도, 영양분 농도까지 모든 게 자동으로 조절되고 있었어요. 여기 보이는 이 식물이 바로 김현우 박사가 빨간 열매가 주렁주렁 달린 식물을 가리켰습니다. 토마토예요. 저희가 케냐에 소개하고 싶은 주력 작물이죠. 그 순간 저는 깜짝 놀랐어요. 토마토라니. 케냐에서 자라는 토마토들과는 완전히 달랐거든요. 크기도 훨씬 크고 색깔도 더 선명하고 균일했습니다. 이건 진짜 한국의 기술력이구나 싶었어요. 이 토마토를 케냐에서도 기를 수 있다는 건가요? 제가 물었을 때 김현우 박사는 자신있게 고개를 끄덕였어요. 물론이죠. 오히려 케냐의 기후가 더 유리할 거예요. 토마토는 원래 따뜻한 기후를 좋아하는 작물이거든요. 저희는 이미 여러 아프리카 국가에서 성공 사례를 만들어냈어요. 저는 속으로 감탄했어요. 토마토는 케냐에서도 기르는 작물이지만 여기서 본 토마토는 정말 다른 차원이었습니다.
훨씬 크고 완벽해 보였거든요. 케냐에서는 토마토 생산량이 얼마나 나오나요? 김현우 박사가 물었어요. 일 에이커당 대략 팔 점 팔 톤 정도요. 좋은 해에는 십 톤도 나오죠. 김현우 박사가 미소를 지으며 말했어요. 저희 기술을 사용하면 일 에이커당 이십 톤도 가능해요. 그 말을 듣는 순간 제 마음속에서 확신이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한국이 정말로 토마토 재배에서 놀라운 기술을 가지고 있다는 걸 깨닫게 되었어요. 그 다음 날부터 본격적인 토마토 재배 기술 교육이 시작됐어요. 김현우 박사는 정말 세심하게 모든 걸 설명해 주었습니다. 무케시 박사님, 이 토마토 재배 시스템의 핵심은 정밀 농업이에요. 모든 것을 데이터로 관리하는 거죠. 컴퓨터 화면에는 실시간으로 토마토 온실 내부의 모든 정보가 표시되고 있었어요. 온도가 섭씨 이십오 도, 습도가 육십 퍼센트, 피에이치 농도가 육 점 이. 모든 수치가 초 단위로 업데이트되고 있었습니다. 이 모든 게 자동으로 조절되나요? 제가 물었을 때 김현우 박사가 스마트폰을 꺼내며 보여줬어요. 네, 이 앱으로 어디서든 토마토 온실을 관리할 수 있어요. 지금 제가 케냐에 있어도 서울의 토마토 농장 상태를 확인하고 조절할 수 있습니다. 정말 놀라웠어요. 손바닥만 한 기계로 거대한 토마토 온실을 조종한다니요. 여러분들은 이런 기술을 보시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농업도 이렇게 첨단화될 수 있다는 게 신기하지 않으세요? 저는 점점 감탄하게 되었어요. 이런 시스템을 케냐 농부들이 다룰 수 있을까요? 우리는 전통적인 토마토 재배 방식에 익숙해져 있거든요. 김현우 박사가 친절하게 대답했어요. 그래서 저희가 단계별로 접근하는 거예요. 처음에는 간단한 드립 관개 시스템부터 시작해서 점차 고도화된 토마토 재배 기술을 도입하는 거죠. 그때 연구실 한쪽에서 다른 연구원이 작은 화분을 들고 왔어요. 박사님, 코콜리 처리한 토마토 토양 실험 결과 나왔습니다. 아, 완벽한 타이밍이네요. 김현우 박사가 저를 쳐다봤어요. 무케시 박사님, 이게 바로 저희가 개발한 토양 개량제 코콜리예요. 토마토 재배에 특히 효과적이고 케냐의 토양에도 잘 맞을 거라고 생각해요. 두 개의 토마토 화분을 보여주더군요. 하나는 일반 토양, 다른 하나는 코콜리를 처리한 토양이었어요. 차이가 놀라웠습니다. 코콜리를 처리한 토양에서 자란 토마토 모종이 훨씬 크고 건강해 보였거든요. 이 개량제의 원리가 뭔가요? 제가 호기심에 물었어요. 토양 속 미생물의 활동을 활성화시켜서 토마토가 영양분을 더 잘 흡수하도록 돕는 거예요. 특히 아프리카 토양에서 토마토 재배할 때 정말 효과적이죠. 그날 오후에는 실제 토마토 재배 과정을 직접 체험해 봤어요. 토마토 씨앗을 심는 것부터 물주기, 영양분 공급까지 모든 과정이 정말 과학적이었어요.
케냐에서는 그냥 감으로 하던 토마토 재배를 여기서는 모두 수치로 관리하고 있었습니다. 무케시 박사님도 한번 해보세요. 김현우 박사가 저에게 토마토 모종 하나를 건네줬어요. 처음엔 어색했지만 점차 익숙해졌습니다. 그런데 정말 놀라운 건 이 모든 토마토 재배 과정이 생각보다 어렵지 않다는 거였어요. 복잡해 보이지만 실제로는 매우 체계적이고 논리적이었습니다. 저녁에 호텔로 돌아와서 케냐에 있는 동료들에게 전화를 걸었어요. 어때, 무케시? 한국 토마토 기술이 정말 대단하던가? 테페라 박사가 궁금한 목소리로 물었어요. 저는 잠시 망설였습니다. 솔직히 말하면 오늘 본 토마토 재배 기술들이 정말 인상적이었거든요. 테페라, 한국의 기술이 생각보다 정말 대단해요. 우리가 상상했던 것보다 훨씬 앞서 있더군요. 정말? 무케시, 너 한국에 홀린 거 아니야? 테페라가 놀란 목소리로 물었어요. 아니에요. 직접 보니까 정말 놀랍더라고요. 한국이 토마토 재배에서 정말 대단한 기술을 가지고 있어요. 마음속에서는 확신이 점점 커지고 있었습니다. 한국이 정말로 토마토 재배에서 세계 최고 수준의 기술을 가지고 있다는 걸 말이에요. 한국에서 보낸 일주일 동안 저는 매일매일 새로운 충격을 받았어요. 토마토 재배 기술 교육이 끝날 때쯤 김현우 박사가 마지막으로 보여준 것은 한국의 토마토 품종 개발 연구소였습니다. 무케시 박사님, 이곳에서 저희가 케냐에 적합한 토마토 품종을 특별히 개발했어요. 연구소 안에는 수백 가지의 서로 다른 토마토들이 자라고 있었습니다. 각각 다른 기후와 토양 조건에 맞게 개발된 품종들이었어요. 이 품종은 케냐의 건기에도 잘 자라도록 개발했고, 저 품종은 케냐의 고산지대에 적합하게 만들었어요. 그리고 이건 김현우 박사가 특별히 크고 붉은 토마토를 가리켰습니다. 케냐의 화산토에 최적화된 품종이에요. 저는 정말 놀랐어요. 한국이 케냐를 위해 이렇게까지 세심하게 준비했다니요. 단순히 기존 기술을 전수하는 게 아니라 케냐의 환경에 맞게 특별히 개발한 거였어요. 이 모든 연구에 얼마나 오래 걸렸나요? 제가 물었을 때 김현우 박사는 미소를 지으며 대답했어요. 삼 년 정도요. 케냐의 토양 샘플을 가져와서 분석하고 기후 데이터를 연구해서 최적의 품종을 개발했습니다. 그 순간 저는 깨달았어요. 한국이 이 프로젝트를 제안한 건 단순한 호기심이나 실험이 아니었다는 걸 말이에요. 정말로 케냐를 도우려는 진심이 담겨 있었던 거예요. 마지막 날 김현우 박사와 함께 서울 시내를 둘러보면서 더 큰 깨달음을 얻었어요. 한국의 모든 것이 체계적이고 효율적으로 돌아가고 있었습니다. 지하철 시스템, 도시 계획, 심지어 작은 편의점까지도 모든 게 정확하고 질서정연했어요. 한국이 이렇게 발전할 수 있었던 비결이 뭔가요? 제가 물었을 때 김현우 박사가 진지하게 대답했어요.
끊임없는 연구와 혁신이죠. 그리고 무엇보다 다른 나라와의 협력을 통해 함께 발전하려는 마음가짐이에요. 저희가 케냐를 돕는 것도 같은 맥락이에요. 공항으로 가는 길에서 저는 지난 일주일을 정리해봤어요. 한국의 토마토 재배 기술은 정말 세계 최고 수준이었어요. 수경재배 시스템, 자동화 관리, 품종 개발, 토양 개량제까지 모든 것이 과학적이고 체계적이었습니다. 하지만 무엇보다 인상 깊었던 건 한국 사람들의 마음가짐이었어요. 김현우 박사를 비롯한 모든 연구진들이 정말로 케냐를 돕고 싶어 했어요. 그들에게는 아무런 이익도 없는데 말이에요. 인천공항에서 김현우 박사와 작별 인사를 나누면서 저는 확신을 가지고 말했어요. 김 박사님, 케냐에서 꼭 성공시켜 보겠습니다. 한국의 놀라운 기술을 케냐 농부들에게 전해주고 싶어요. 비행기에 오르면서 저는 마음속으로 다짐했어요. 케냐로 돌아가서 동료들에게 한국의 진짜 모습을 알려주겠다고 말이에요. 한국은 정말로 농업에서도 세계 최고의 기술을 가진 나라였어요. 열네 시간의 비행 동안 저는 계속 생각했어요. 케냐 농업의 새로운 전환점이 될 수 있겠구나. 한국의 기술이면 정말로 케냐의 토마토 생산량을 두 배로 늘릴 수 있을 것 같았습니다. 케냐에 도착하자마자 저는 곧바로 케이에이엘알오 본부로 향했어요. 김현우 박사와 한국 기술진 두 명도 함께 케냐에 왔습니다. 이제 직접 케냐 땅에서 한국의 토마토 재배 기술을 적용해보는 시간이었죠. 나이로비 외곽의 키암부 지역에 있는 실험 농장에서 토마토 프로젝트가 시작됐어요. 한국 측에서는 온실 설치부터 드립관개 시스템, 그리고 코콜리 토양 개량제까지 토마토 재배에 필요한 모든 걸 지원해 주었습니다. 테페라 박사와 다른 동료들이 농장에 와서 한국 기술진들을 만났어요. 정말 이 복잡한 시스템으로 토마토를 기를 수 있다는 건가? 테페라가 의심스러운 표정으로 물었습니다. 김현우 박사가 자신있게 대답했어요. 물론이죠. 몇 달만 기다려보시면 놀라운 결과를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첫 번째 과제는 전력 공급이었어요. 한국의 토마토 자동화 시스템을 돌리려면 안정적인 전력이 필요한데 케냐의 시골 지역은 정전이 잦았거든요. 하지만 한국 기술진들은 이미 태양광 패널을 준비해왔더군요. 아프리카는 태양광 발전의 최적의 조건이니까요. 김현우 박사의 말대로 며칠 후 태양광 패널이 설치되자 토마토 재배 시스템이 완벽하게 작동하기 시작했어요. 현지 농부들에게 새로운 토마토 재배 기술을 가르치는 과정도 순조로웠어요. 카마우 농장주는 처음엔 걱정했지만 김현우 박사의 친절한 설명을 듣고는 금세 이해했습니다.
온도계가 삼십 도를 넘으면 이 버튼을 누르세요. 그러면 자동으로 토마토 온실 온도가 조절돼요. 정말 간단한 설명이었지만 그 뒤에는 최첨단 기술이 숨어 있었어요. 두 달이 지나자 토마토 모종들이 놀라운 속도로 자라기 시작했어요. 케냐의 전통 농법으로는 상상할 수 없는 성장 속도였습니다. 동료들도 하나둘씩 농장에 와서 구경하기 시작했어요. 이게 정말 우리 땅에서 자라는 토마토 맞아? 우간다에서 온 무세베니 교수가 놀란 표정으로 물었어요. 토마토 줄기가 이미 일 미터 가까이 자라 있었거든요. 테페라 박사도 점점 표정이 달라졌어요. 무케시, 이 기술이 정말 효과가 있는 것 같은데? 그는 더 이상 한국 기술을 의심하지 않았어요. 석 달째가 되었을 때 드디어 첫 번째 토마토 꽃이 피기 시작했어요. 그 크기와 색깔이 정말 완벽했습니다. 케냐에서 자라는 토마토와는 차원이 다른 모습이었어요. 곧 수확할 수 있을 거예요. 김현우 박사가 자신있게 말했어요. 한 달만 더 기다리시면 됩니다. 저는 매일 농장에 나가서 토마토들의 성장을 지켜봤어요. 정말 신기했어요. 한국의 기술 덕분에 케냐 땅에서 이런 놀라운 일이 벌어지고 있다니요. 동료들도 이제 완전히 한국 기술의 우수성을 인정하기 시작했어요. 한국이 정말 대단한 나라구나. 테페라 박사가 감탄하며 말했습니다. 토마토를 심고 나서 한국의 진짜 기술력을 목격하게 되었어요. 김현우 박사는 매일 스마트폰으로 온실의 모든 상황을 실시간으로 체크했습니다. 무케시 박사님, 지금 온실 온도가 이십팔 도인데 토마토 성장에 최적이에요. 처음 몇 주 동안은 정말 놀라운 일들이 연속으로 벌어졌어요. 케냐에서 보통 한 달은 걸리는 발아 과정이 일주일 만에 끝났습니다. 토마토 새싹들이 파종한 자리에서 일제히 고개를 내미는 모습은 정말 장관이었어요. 이게 코콜리 토양 개량제의 효과예요. 김현우 박사가 자랑스럽게 설명했어요. 토양 속 미생물이 활성화되면서 토마토가 영양분을 훨씬 잘 흡수하거든요. 더 놀라운 건 자동화 시스템이었어요. 비가 오면 자동으로 물 공급이 줄어들고 햇볕이 강하면 자동으로 차광막이 내려왔습니다. 마치 토마토들이 최고급 호텔에서 관리받는 것 같았어요. 테페라 박사도 매주 농장에 와서 변화를 지켜봤어요. 무케시, 이 속도가 정상인가? 우리가 지금까지 본 토마토와 완전히 다른데? 그는 더 이상 한국 기술을 의심하지 않았어요. 가장 감동적이었던 순간은 토마토 꽃이 피기 시작했을 때였어요. 한국에서 가져온 특수 품종의 꽃들이 케냐 땅에서 활짝 피어나는 모습을 보면서 저는 정말로 한국이 농업 분야에서도 세계 최고라는 걸 확신하게 되었습니다.
이제 곧 열매가 맺힐 거예요. 김현우 박사가 토마토 꽃들을 가리키며 말했어요. 한국에서 케냐 기후에 맞게 특별히 개발한 품종이거든요. 그리고 마침내 그 순간이 왔어요. 어느 날 아침 김현우 박사가 평소보다 일찍 농장에 나타났습니다. 무케시 박사님, 오늘이 바로 그날이에요. 그의 목소리에는 확신이 가득했어요. 드디어 토마토 수확하는 날이에요. 한국 기술의 진가를 확인할 수 있는 순간이죠. 토마토 온실 안으로 들어가자 정말 믿기 어려운 광경이 펼쳐져 있었어요. 토마토 줄기마다 빨갛고 완벽한 열매들이 주렁주렁 달려 있었습니다. 그 크기와 색깔이 정말 놀라웠어요. 카마우 농장주와 다른 현지 농부들도 모여들었어요. 모두 입을 다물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이게 정말 우리 땅에서 자란 토마토인가요? 카마우가 떨리는 목소리로 물었어요. 김현우 박사가 조심스럽게 토마토 하나를 따서 저에게 건네줬어요. 무케시 박사님이 첫 번째로 드세요. 그 순간이 바로 제 인생의 전환점이었습니다. 그 빨갛고 완벽한 토마토를 입에 넣고 씹는 순간 지금까지 경험해 본 적 없는 맛이 입 안 가득 퍼졌어요. 달콤하면서도 새콤한, 그리고 무엇보다 진짜 배기 같은 맛이었습니다. 저도 모르게 눈물이 왈칵 쏟아졌어요. 오십이 넘도록 농업에 몸담아왔지만 이런 토마토는 정말 처음이었거든요. 토마토 수확량을 측정해 봤을 때 더 큰 충격이 기다리고 있었어요. 일 에이커당 십구 점 삼 톤이 나온 거예요. 한국에서 약속했던 이십 톤에 거의 근접한 수치였고 케냐의 평균 토마토 생산량인 팔 점 팔 톤의 두 배가 넘는 놀라운 결과였습니다. 이게 정말 가능한 일인가요? 저는 계속 되뇌었어요. 같은 땅에서 같은 기간에 토마토로 이런 기적 같은 결과가 나올 수 있다니요. 테페라 박사도 완전히 태도가 바뀌었어요. 무케시, 내가 완전히 틀렸어. 한국이 정말 대단한 나라구나. 우리가 배워야 할 게 정말 많네. 그날 저녁 김현우 박사와 마지막 대화를 나눴어요. 박사님, 정말 감사합니다. 한국이 이렇게 무료로 기술을 전수해주다니 믿기 어려워요. 김현우 박사가 따뜻하게 웃으며 대답했어요. 무케시 박사님, 이건 시작에 불과해요. 앞으로도 케냐에 도움이 필요하면 언제든 연락하세요. 한국은 언제나 아프리카와 함께하고 싶어요. 그것도 무료로요? 제가 놀라서 물었을 때 김현우 박사는 당연하다는 듯이 고개를 끄덕였어요. 물론이죠. 진정한 협력이란 서로 도우며 함께 발전하는 거니까요. 그 순간 저는 다시 한번 눈물이 나왔어요. 이런 말도 안 되는 기술을 아낌없이 나누어주는 한국에 대해 깊은 감사와 존경심이 들었거든요. 일주일 후 한국 기술진들이 케냐를 떠나는 날 공항에서 작별 인사를 나누며 저는 다짐했어요.
김 박사님, 이 토마토 기술을 케냐 전역에 퍼뜨리겠습니다. 그리고 다른 아프리카 국가들에도 한국의 위대함을 알리겠어요. 지금 저는 확신합니다. 한국은 정말로 세계 최고의 농업 기술을 가진 나라예요. 그리고 무엇보다 그 기술을 아낌없이 나누어주는 따뜻한 마음을 가진 나라입니다. 여러분들도 한국이 이렇게 위대한 나라라고 생각하시나요? 한국이 아프리카보다 농업에서 뛰어나다고 인정하시는 분들은 좋아요와 댓글을 남겨주세요. 모든 댓글에 하트를 눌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구독 버튼도 꼭 눌러주시고 벨 알림도 설정해주세요. 다음에도 한국의 놀라운 이야기들을 들려드릴게요.